정재라고 하는 것은 경제력을 말하고 의식주 생활에 필요한 소유물을 소유하는 능력을 말하죠. 사회적 재산이라기보다는 가정에 필요한 재산의 정도를 의미해요. 기타 개인의 활동 영역도 정재라고 하고요. 부부관계, 그리고 나이든 부모님, 그리고 중년이 자식관계를 보는 것도 정재로 보죠. 그래서 중년의 부모와 나이 어린 자식은 원래 식상과 관살로 보는데, 식상과 관에 대한 이론은 이 재편에서 나오는 거예요. 식상과 관, 이 관계는 즉 말해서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식상과 관의 관계라고 하는데, 이거를 식상과 관살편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재성편에서도 식상과 관살 공부를 한다는 거죠. 이걸 우롱하는 말로 고부 갈등이다, 뭐 자중질환이다, 탈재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것들이 모두 정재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사람이 하루를 살면서 남들을 우롱하려고 말하는 것이 하루에 200번 정도 된대요. 칭찬을 하려고 하는 말은 하루에 서너 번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재를 우롱하려고 말을 할 때 자중질환이라는 고부 갈등의 문제, 그리고 상하를 우롱하는 것은 이제 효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이 속에다가 정재를 두고 하는 것이, 부부 문제를 논할 때 정재를 두고 하는 것이고, 탈재를 말할 때 정재를 두고 하는 말이죠. 그리고 재산을 뺏기거나 나가는 걸 말할 때 정재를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쟁재라고 하는 용어는 영역 다툼에 참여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정재를 기준해서 탈재를 논하는 것은 비겁을 논하는 것이고, 상하 간의 문제를 논하는 것은 재극인을 논하는 것이고, 그리고 가정이 파괴가 되는 것은 재생관이 안 됨으로 인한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를 논하는 것이 이 속에 들어있는데, 이 모두가 다 정재를 우롱할 때 쓰는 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먼저 정재는 보호를 받아야 되니까 정관을 설화해야죠. 그래서 재생관으로 설화를 해야 돼요. 내가 관에게 보호를 받아야 되니까 세금을 내야 되겠죠. 아니면 아침부터 일찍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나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재는 관에게 설화를 당해서 세해져야 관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의식주에 필요한 소유, 그리고 가문이나 가정, 탈재, 이러한 모든 것들을 관으로부터 보호받는다고 하죠. 그래서 재성이 재생관을 한다는 것은 최소한의 의식주 생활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탈재로부터 보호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초급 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아까 관에서 정재의 재생관을 받는 것과 재성이 재생관을 하는 것은, 재성이 관으로 가는 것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지금 재생관하고 이제 똑같은 재생관을 했는데 아까 정관을 기준으로 재생관을 하는 것과 지금은 정재를 하면서 재생관을 말하는데 말이 아마 다르다는 것을 느낄 거예요. 기준이 관이냐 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재라면 소유행위를 꾸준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상관으로부터 생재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상관생재를 받아야죠. 내가 식구들을 먹여 살리려면은 상관생재를 하면 돼요. 내가 먹고 살려면 식신생재를 하면 되고. 그러니까 상관생재를 하는 사람은 자기 혼자 먹고 자기 혼자 잘 살려고 상관생재 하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여기에 독신자를 기준으로 삼는 건 아니죠. 혼자 사는 분들 기준 삼는 건 아니고 모두가 다 식구들을 먹여 살리기 위한 행위가 상관생재예요. 그러니까 소유행위를 통해서 가족을 부양을 시키려면 상관의 생활을 받아야 된다.
식신으로부터 정재가 생화를 받는 것과 상관으로부터 생화를 받는 것이 달라요. 상관에게는 항상 타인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구를 먹여 살린다라고 하는 의미가 항상 들어가 있고, 그렇죠? 상관이 정재를 생화한다라면은 그 사람 마음은 어떨까요? 항상 가족들한테 미안해. 내가 많이 못 벌어줘서 이달에는 내가 이거밖에 못 벌어서 미안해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식신이 정재를 생화하면 어떨까요? 니들 때문에 나는 밤낮 없이 그냥 일하는데 니들은 고마운 줄도 모르는 아주 싸가지 없는 놈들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이라고 한 건 항상 자기를 생각해요. 식신이 정재를 생각하는 것은. 그러니까 정재는 상관이 생활을 해야만이 왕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재가 정관으로 쇠해야만이 정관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것이고, 상관으로부터 생을 잘 받아야, 그렇죠? 또 소유활동, 즉 벌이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벌고 아버지는 지키고, 그래서 정관은 아버지, 정재는 엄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인의 행위가 벌이 활동을 하는 것이니까 정재는 엄마, 정관은 아버지. 그러니까 엄마가 아버지보다가 돈을 더 잘 번다. 그래서 정재가 이렇게 상관이 있으면은 모계혈통이라고 하고요. 정재가 정관을 생하면 부계혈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모양처가 좋을까, 돈 잘 버는 여자가 좋을까, 이러한 의미가 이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상관이 정재를 생하고 있으면 모계혈통이다. 아버지는 가정을 지키시고 어머니는 시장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신다. 대체적으로 아버지는 한량을 하시고 어머니는 정글 속에 투사가 된다. 이렇게 모계혈통적이냐 부계혈통적이냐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재성이 없으면, 정재가 없으면 자기가 모계혈통인지 부계혈통인지 모르죠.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나간 혈통이라고 그래요.
겁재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겁재가 있으니까 정재가 상극을 당해서 나갔죠. 그러면 부모 혈통이 아니고 조부모 혈통을 이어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상관생재는 모계혈통, 재생관은 부계혈통, 정재가 없으면 조부모 혈통, 한 단계가 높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혈통을 조절할 때 하는 얘기인데, 여자 사주에서는 자기 자신이 정재죠. 그런데 자기 자신이 정재인데 내가 상관생재를 잘 받고 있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남편이 하는 일이 마땅치가 않아요. 남편이 하고 있는 일의 절반을 이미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여자를 얻으려면 상관생재를 잘 하는 사람을 얻은 다음에 자기 자신은 어리버리하게 살면은 되는 거예요. 설령 남자 사주가 상관생재가 되어도 부인이 그런 사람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겁재가 그걸 하게 되겠죠. 정재를 이거 갖고 쟁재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쟁재를 하게 되겠죠. 겁재에 의해 가지고 소유권이나 권리를 탈취당하게 되는 거예요. 편재가 만약에 쟁재를 하게 되면 이거는 경영권의 문제인데, 정재가 이제 쟁재를 당하면 소유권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재성이 겁재나 비견에게 쟁재를 당하게 되면은 권리 부분에 대해서 약자가 돼요. 정재니까 내 소유에서 삶을 영위하지 못하고 남의 소유에 가서 삶을 영위하게 된다. 즉 세들어 산다는 뜻이죠. 겁이라고 하는 것은 나가서 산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재라고 하는 것은 삶의 장소가 되는 거고, 겁은 나가서 산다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나가서 산다는 의미는 즉 남의 집에 산다는 의미죠.
붕어가 산에 가서 살고 노루가 바다에서 산다는 <laughs> 의미와 같은 건데, 이렇게 바뀐 인생을 산다. 남의 영역에 가서 산다는 의미가 있어요. 즉 새 들어서 산다. 그러니까 사주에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내 집에서 못 살고 남의 집에서 산다. 그러니까 약자로 살아간다. 겁재가 정재를 극하는 사람은 대체로 자기 집에서 뭐를 하려고 하지 말고 남의 집에 가서 사세요. 그러면 노점상을 해야 될까요? 점포를 해야 될까요? 하고 묻는다면 당연히 노점상을 해야 되겠죠. 내근직이 아니라 외근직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피부도 거칠어요. 그러면 행정직을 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영업직을 하거나 경비를 써야죠. 그래서 겁재편에서 정재를 보면은 호신자, 보호자가 된다는 말이 많이 나오는 것이 바로 밖에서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쁘게 말하면 정재는 총알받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쟁재를 당하는 정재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정재가 너무 강해서, 정재가 강해서 정인을 상극하는 게 있죠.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죠? 재극인이라고 하죠. 정재가 정인을 상극한다. 정인을 약하게 만든다. 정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은 겁재. 근데 정재는 정인을 약하게 만들죠. 여기에서 강한 것은 재물이고 약한 것은 정의라고 보시면 돼요. 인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의라고 하는 것은 자연이 정한 정의가 있고 사회적 정의가 있고 인본주의적 정의가 있죠. 그런데 그 인본주의적 정의가 돈 때문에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 사람이 있고 재물이 있는데 사람을 선택할래 재물을 선택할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은 사람보다가는 돈을 선택하니까 인본주의의 정반대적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인본주의의 정반대적 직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탐재귀인이라고 해요.
먹고 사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사람을 버릴 줄 안다. 사람을 이용해서 재물을 구할 줄 안다. 어떤 용어를 써도 되지만 조심해서 써야 돼요. 재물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사용할 줄 안다. 사람을 사용해서 재물을 벌 줄 안다. 뭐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인데 이것이 이제 정재가 가져온 정인이에요. 대체로 부모를 제일 많이 이용해요. 그리고 욕심을 가진 사람들을 이용하죠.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것은 외부에 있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것이 욕심인데, 그 중에서 재물 욕심이라는 게 있고 사람 욕심이라는 것이 있는데, 재물 욕심은 사람 욕심에 비해서는 하수들이 하는 짓이죠. 최고의 못된 짓은 사람 욕심이에요. 이 사람 욕심이나 재물 욕심이나 자기 발전에 대한 욕심을 내라는 것이 욕심을 갖지 말라는 의미인데, 여기에서 재물 욕심이라는 것은 재물을 활용할 줄 안다는 의미예요. 그렇죠? 제일 가까운 사람이 누구예요? 제일 가까운 사람이 부모죠. 부모인데 이 부모라고 하는, 부모 자식이라고 하는 이 인연법을 이용해서 부모의 재산을 가지고 오고, 재물 욕심이 있는 자들을 활용해서 그 재물을 축적하는 거예요. 여기는 재물과 사람 중에서 재물이 더 귀한 거니까 나중에 재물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사람을 배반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 정재가 정인을 정확하게 공략을 해야죠. 만약에 정재가 편인을 공략하는 경우가 있어요. 편인을. 이거는 탐재개인이라 그러지 않아요. 이거는 활인공덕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내 재물을 시주하는 것과 같아요. 기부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부인을 얻을 때는 이런 사람을 얻어야 될까요? 이런 사람을 얻어야 될까요? 만약에 이런 사람이 부인이 된다면은 밖에 나가서 내 활인공덕하고 시주만 하니까 재산이 남아나는 게 없겠죠. 근데 이런 사람을 부인으로 얻으면은 최고의 영업술사가 되는 거죠.
정재와 정인은 속임수와 친절, 다정다감한 방법, 이렇게 인연, 아는 지식 등을 모두 이용해서 상대를 속이는 것들에 관한 농단을 펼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정재가 정인을 극해서 상하불문하고 사람을 배신하고 돈을 구하려면은 정재가 정관을 생하지 못하고 있어야 됩니다. 정재가 정관을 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겁재가 극해서 자기가 하는 짓을 나도 당해본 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재는 겁재에게 당해본 적이 있는 거죠. 관을 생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관이 겁재를 제화하지 않았으니까 쟁재를 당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겁재에게 당해본 그 경험에 대한 앙갚음적 성격이 정인화되어서 나타난 거예요. 재생관을 하지 못하니까 궁겁쟁재를 당해서 탈재를 당했으니까 나도 재극인을 해서 앙갚음 성격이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복수적 성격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시리즈 중에서 정재와 정인의 시리즈가 가장 무서운 시리즈예요. 정재라고 하는 자기보호 심리가 정인의 아주 계략적인 시리즈로 나타나는 것이 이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정재는 재생관으로 겁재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리고 상관생재로다가 벌이활동을 하고, 그리고 나서 겁재로부터 모아놓은 전재산을 털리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털린 돈을 다시 내가 딴 사람한테 털어오려면 또 재극인을 하고, 이게 정재의 삶이에요. 겁재에게 털릴 것이냐, 정인을 상극해서 내가 털어올 것이냐. 그러니까 내 사주에 정인이 있다. 그러면 약자들을 이용해서 재산을 털어올 수가 있어요. 흔히 임대업처럼 가격을 얼마다, 월 얼마다라고 정리해 놓고 세입자가 벌든 못 벌든 털어오죠. 세입자가 돈이 있든 없든 그거는 이 사람한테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렇게 생긴 사주들이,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정재가 정인을 극하는 재극인이라고 해요. 세입자가 그걸 터는 거죠. 요즘처럼 불경기에 100만 원 매출도 힘든데 1000만 원, 1100만 원 달라 그래가지고 칼 맞은 사람도 있잖아요.
이 사람이 돈을 내는 사람이 150을 벌든 200을 벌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알 바가 전혀 아닌 거죠. 그런 거 알면 자기가 심란하니까 그냥 자기가 받을 돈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정인과 정재가 정인을 생각하는 제극이네. 그렇지만 옛날 인심은 원래 이렇지 않았잖아요. 상대의 사정을 봐가면서 상대에게 맞추어서 적당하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규정을 중요시 여기는 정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 지은 죄도 있지만은 모르고 지은 죄가 얼마나 더 무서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극인이.